모든 행사의 제일 큰 고민인 내빈 소개를 이렇게 소화하는 행사는 오늘 처음 봤습니다.
정우건 연구부총장님께서 내빈 소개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총장 취임식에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여러분은 어떤 경남에 살고 계십니까? 다 함께 만드는 완전히 새로운 경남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이를 실천하고 계시는 경상남도 김경수 도지사님 소개합니다. 이번 하반기 원구성에서 의장에 취임한 경남도의회 김하용 의장님, 대학 본부가 있는 도시 진주시 조규일 총리 비서실장, 교육부 전 차관, 재능대학교 총장, 현재, 현재는 예, 자연인 이규 차관님 소개합니다. 시의회 이상영 의장님, 전국 국공립대학 총장협의회 회장이신 전남대학교 거점국립대학교 총장협의회 회장, 경남 제주지역 총장협의회 지난주 칠월 칠일 취임, 취임식을 가진 부산대학교
참석하셨습니다. 정병성 부산울산신 아, 지향이신
다른 분은 안 하는데 저한테 이렇게 <laughs> 우리 정우건 그 부총장님이 훨씬 멋있지 않습니까?
차정인,
그러고 이렇게 잘 운영하고 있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경상대학교 해양과학대학이 위치한 통영시 강석주 시장님, 연구단지가 자리하고 있는 사천시 송도건 시장님, 소자치단체장님 중에서 우리 대학 졸업생으로 오신 소가야 왕의 도시 고성군 백두현 군수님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경남도에
있는 그 지역 인재를 많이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 사장님께서 축하 말씀 짤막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경상대는 아마 저기 혁신도시에 있는 기관들의 가장 많은 인재를 보내주는 학교입니다.
사장님, 그 창원대 졸업생도 있죠? 창원대 졸업생도 있죠?
아, 예.
경상대학교 병원 윤철호 병원장님 소개합니다. 총장님 제일 마지막에 하실 겁니다. 오늘 오른쪽에는 이제 그 객석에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창이라든지 그룹별로 많이 오셨는데 여기는 제가 숨이 막힐 것 같아가지고 전체를 호명한 뒤에 함께 인사하는 걸로 그렇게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어,
서정인 시의원님, 백성홍 시의원님, 박금자 시의원님, 이현욱 시의원님, 임기양 시의원님, 정인우 시의원님, 어, 저 안 보여요. 어, 재상희 시의원님 함께 인사해 주십시오. 고순 아, 김춘수 시인은 꽃이란 시에서 내가 그 이름을 불러줬을 때 그는 내게 와서 꽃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름을 불러주었으니 아, 이 시간 이후부터는 꽃보다도 더 아름다운 내리라, 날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경상대학교가 새로운 출발을 하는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내외귀빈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경상대학교 구성원 여러분.
축하 이전에 오늘 행사를 보니까 일 부, 이 부로 좀 나눠진 행사 같습니다. 일 부 행사는 우리 정우건 부총장님이 주인공이신 거고요. <laughs> 우리 이 부의 권순기 총장님의 취임식이 진행되는 그런 행사처럼 느껴질 만큼 모든 행사의 제일 큰 고민인 내빈 소개를 이렇게 소화하는 행사는 오늘 처음 봤습니다. 연구부총장님이신데 행사를 연구하고 <laughs> 계시는 건지. <laughs> 네, 네. 어, 자.